우리 이 시간 단기선교 출정식을 갖습니다. 이 앞을 향해서 손을 뻗어주시고 이번에 베트남 TD 1기가 시작되겠습니다. 또 쿠바 TD 5기, 그 다음에 태국 encounter 위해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겠는데요. 특별히 이 베트남은 공산권에서 비밀리에 할 수밖에 없는 아주 어려운 상황 가운데 TD가 진행되겠어요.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이 모든 사역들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쿠바에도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이번에도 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역시 태국도 불교 국가입니다. 정말 이 가운데서 encounter가 큰 부흥을 이루어서 세워진 교회마다 큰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걸어가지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주시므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선교하는 교회로 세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여처럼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 우리 아버지 선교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축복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베트남, 아버지 하나님 쿠바, 아버지 태국에 우리 아버지 encounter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이여 은혜를 부어주시오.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성령님 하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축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역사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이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성령 충만 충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사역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 임재 가운데 우리 아버지의 귀한 사역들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역사하시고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주여 충만 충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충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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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도우시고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역사 일어나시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은혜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사역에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선교하는 교회로 세워주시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주님께서 이 명령을 주신 대로 순종하는, 수행하는 교회 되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에도 베트남에 또 쿠바에 태국에 귀한 단기 선교팀들을 파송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으로 발을 내딛는 우리 단기 선교팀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큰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발을 내딛는 곳곳마다 성령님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친히 동행하셔서 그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그 가운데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하심으로 모두가 마음문이 활짝 열려지게 하시고 복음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병마가 다 떠나가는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사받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두가 다 헌신하고 나라 나라마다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이여, 우리 단기 선교팀들과 친히 동행하여 주셔서 시간 시간마다 함께 역사하사 다른 표적으로 말씀을 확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더러운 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안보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가는 여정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곳의 모든 사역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에도 사역의 지경이 넓혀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곳곳에 교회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이 드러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선교사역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발을 내딛는 단기 선교팀들, 가정과 사업장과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넘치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본교에서 중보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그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금요 성령 집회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참여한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1000번째 기도 응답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머님 천국 가시는 기회로 형제 중에 유일하게 안 믿던 이 자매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구원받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작년 8월 영주권 신청, 그리고 또 영주권과 둘째를 갖기로 기도했는데 둘째가 태어난 지 5개월 만에 또 이렇게 영주권을 오늘 받게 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또 정광수 선교사 위암 진단받고 2개월 기다린 몇 기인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 또 한경 목사님의 안수와 중보기도자의 기도로 위암 초기로 치료 가능하다는 진단이 내려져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모양 저 모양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축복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밤도 부르짖고 기도할 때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만져 주시옵시고 아픈 사람들 다 고쳐 주시옵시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성도들 건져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병상에서 인터넷으로 예배하는 성도들 기억하시고 하루속히 치유받고 같이 우리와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밤도 말씀을 듣다가 답답했던 문제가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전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밤도 믿음으로 귀한 예물을 정성껏 드리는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드려도 드려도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도록 귀한 성도님들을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그레이스 프리덤이 오늘 저녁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의 은혜 기도원에 올라간 우리 모든 candidate와 팀 멤버들을 축복하시고 큰 은혜 받고 치유받고 회복되고 헌신하는 비전 받는 귀한 은혜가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밤도 큰 은혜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